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경북 상주입니다. 상주에서 인사드리고요. 여기 다리는 경천교라고 하는 다리입니다. 지금 다리 디자인에서 느끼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상주는 또 자전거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실제로 여기가 그 자전거 국토 대장정 길에 포함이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고, 여기 낙동강변으로 제 뒤로 여기 길 보이시나요? 요 길이 바로 자전거 길인데 국토 대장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길을 지나쳐야만 한다고 하죠. 그 정도로 자전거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 또 제가 지금 서 있는 경천교 바로 맞은편에는 요렇게 여기 뒤에 자전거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는 제가 상주의 자전거 박물관을 한번 다녀올 생각이고요. 박물관도 구경을 하고 지금 밥도 좀 먹어야 되잖아요. 밥도 좀 먹고 커피도 좀 마시면서 이렇게 이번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상주 자전거 박물관입니다. Let's go! 네, 상주 자전거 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이고요. 주차장 자체에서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박물관이다 보니까 입장료는 있어요. 근데 어, 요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원래 여기가 입장료가 성인 기준으로 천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올 수 있다는 점에서는 부담 없이 구경을 할 수 있기는 하겠네요. 이런 것도 장점입니다. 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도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지금 유월에 왔는데 유월 달에는 그렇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주 자전거 박물관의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네, 건물이 크네요. 저는 여기 크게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역시 자전거의 도시 상주답게 아, 이런 걸 또 볼 수가 있어 다행입니다. 바람이 불면은 저렇게 자전거 바퀴가 돌아가는 구조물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그러네요. 내부는 어떻게 꾸며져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박물관 일 층에 있는 기획전시실부터 와봤는데 우표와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기획전시실은 아시다시피 원래 박물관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 때때로 아니면은 뭐 이벤트처럼 이렇게 전시를 시기별로 다르게 하는 곳이 기획전시실이잖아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표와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죠. 그렇다 보니까 과거 그 백 년도 더 넘은 우표들에서도 자전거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실제로 이런 우표들을 전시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층부터 올라와 봤는데요. 자전거 전시되어 있는 거 보세요. 제가 자동, 자동차 박물관은 예전에 용인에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자전거 박물관도 굉장히 그럴싸해요. 와, 사실 자전거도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뭐 엠티비니, 로드니, 뭐 미니벨로니, 뭐 이런 식으로 오 층 자전거니 <laughs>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자전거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것도 재밌고, 자전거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게 특히나 좀 더 가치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자전거라는 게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다 서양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역사의 시작점은 역시 서양일 수밖에 없어요. 저 안에 보면 또 이십 세기부터 뭐 천팔백팔십 년대에 여성 자전거 클럽이 등장했고, 이런 식으로 오, 천칠백구십 년대부터 있네요. 나무로 만든 자전거. 야, 자전거의 역사가 거의 막 이삼백 년씩 된 거예요. 굉장하죠? 그리고 여긴 또 재밌는 게 한국의 자전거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철종 때 지렛대 자전거라는 게 처음 만들어졌고, 실제로 들어온 거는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그 미군, 그 해군 장교에 의해서 처음 들어왔다고 기록이 되어 있네요. 야, 자전거. 엄복동 얘기도 써 있는데 엄복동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좋은 역사라고만 보기는 어려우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 봐주셔도 좋겠고, 박물관의 특성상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보여주는 것도 재밌어 보입니다. 자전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거는 저도 잘 모르거든요, 사실. 제가 <laughs> 기계치다 보니까. 여기 실제로 이렇게 잡고 돌리면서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도 좋습니다. 불 들어오죠? 빡세게 이렇게 돌리고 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 아이들이 체험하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국토대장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자전거 길이 잘 돼 있다든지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상주가 자전거의 도시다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이야기는 생각보다 역사가 되게 깊네요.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지금 그리고 미래까지 상주를 자전거의 도시로 또 이야기하는 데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다 있는 거죠.
오, 몰랐던 사실이에요. 저는 그냥 막연하게 자전거의 도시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굉장하네요.
한편 자전거 시민봉사대를 운영하여 교통질서 및 시민안전의식을 고취하는 등 상주는 자전거 도시로서의 자부심을 안전으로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
상설 전시관 옆으로는 이렇게 포디 시어터도 있습니다. 입체 영상관이라고 써있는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유월 달인데 어, 시설 장비 관계로 임시 중단합니다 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지금 그 입장료를 무료로 하고 있는 것도 다 이런 데 이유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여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의 그 자전거 박물관은 뭐 상주에 오셨다면 한 번쯤 와보시기 좋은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부러 찾아오긴 다소 좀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꽤나 볼만하고, 특히 이제 상주가 얼마나 자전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도시인지는 조금은 알 수 있었던 그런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은 해요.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국토, 국토대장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로드 타시는 분들, 자전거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라면은 분명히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오늘 상주에서의 점심은 여기 옛실비 용궁 단골 식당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어, 따로국밥이 유명한 집이라고 하는데, 아, 오늘 날씨가 무진장 덥거든요. 근데 이제 국밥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맛보도록 하죠. 이열치열 아닙니까, 그쵸?
네, 국밥집에서 밥 먹고, 아, 더워. 더워서 커피 한잔 하려고 여기 오늘 상주여행의 마지막 코스인 파머스 그라운드에 왔습니다. 주차장이고요. 아까 국밥집도 그랬지만 여기 파머스 그라운드도 어, 주차장이 넓어서 좋아요. 아, 상주의 명소들은 주차장이 빵빵 뚫려 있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 보죠. 어떤 분위기일지 정말 궁금해요. 단순한 카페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시골 안쪽이거든요. 논밭 있고 여기저기서 막 염소 우는 소리 들리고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기가 바로 카페인가 봐요. 마치 창고 같은 느낌. 여기 경운기도 세워져 있고 <laughs> 국내 최초 트랙터 세대? 독특한 문구가 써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어떨지 정말 궁금해요. 여기 파머스 그라운드 앞쪽으로 이렇게 블루베리 밭이 있거든요. 실제로 여기 프로그램에 블루베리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체험관이 따로 있더라고요. 어, 이제 음료값과는 별개로 유료로 좀 하는 게 있는데, 아이들 동반해서 이렇게 블루베리도 따보고 또 직접 집에도 가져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아까 보셨다시피 동물들도 구경할 수 있고 해가지고 뭐 연인끼리 뭐, 뭐 에스엔에스 같은 거 사진도 찍고 이런 것도 좋긴 하겠지만 아이들 동반한 가족이 와서 어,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여기 생각보다 괜찮네요. 파머스 그라운드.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상주 자전거 박물관과 파머스 그라운드 그리고 제가 점심을 먹었던 식당까지 같이 한번 영상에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제가 상주 자전거 박물관을 가면서 딱 느꼈던 거는, 야, 상주시가 진짜 자전거에 대해서는 진심이구나 라는 사실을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었고요. 자전거의 역사부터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 심지어는 또 입장료도 무료여가지고 꽤나 부담 없이 좀 구경도 하고 정보도 얻을 수 있어서 나름 나쁘지 않았고요. 식당도 식당인데 제가 그 음료를 마셨던 파머스 그라운드 여기 정말 괜찮더라고요. 인스타 같은 에스엔에스를 즐기기에도 정말 좋은 카페였고, 그리고 아이들을 동반해서 뭐 블루베리 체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동물들을 구경한다든지 차도 마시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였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살짝 외진데 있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뭐 차 끌고 오셔가지고 드라이브 하다가 음료 한잔 하시면서 좋은 추억 만들기 좋은 장소가 바로 파머스 그라운드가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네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